여러분, 겨울만 되면 몸이 유난히 더 피곤하다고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끝이 시리고 뭔가 기운이 안 도는 것 같고 밥은 먹었는데도 금방 허기지고 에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넘기셨던 분들, 사실 그 피곤함, 그 무기력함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겨울은요, 우리 몸이 더 많은 에너지를 쓰는 계절이거든요. 차가운 공기 속에서 체온을 지키기 위해 우리의 몸은 평소보다 훨씬 바쁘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겨울이 되면 밥상을 조금 대충 차리게 되죠. 뜨끈한 국물 하나에 밥 말아 먹거나 입맛 없다고 과일 몇 조각으로 끼니를 때우거나 간식으로 고구마 떡군밤 같은 걸로 배를 채우기도 하고요. 이런 작은 편의들이 쌓이고 쌓이면 우리 몸은 어느 순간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혈압이 부쩍 오르고 혈당이 들쭉날쭉해지고 체중도 조금씩, 아주 조금씩 늘어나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겨울을 지켜줄 겨울철 식단 관리의 모든 것, 따뜻한 이야기처럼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차 한잔 마시는 기분으로 들어보세요. 겨울에는 왜 식단이 더 중요할까? 겨울이 되면 우리 몸의 혈관은 차가운 외부 온도를 피하기 위해 꽉 조여집니다. 그렇게 되면 혈압이 올라가기 쉽고 혈액은 조금 더 끈적해져 조금만 과식해도 몸이 훨씬 피곤해집니다. 또 활동량은 줄어드는데 식욕은 반대로 늘어나는 계절이 바로 겨울입니다. 따뜻한 찌개, 구수한 국물, 달달한 귤, 말랑말랑한 떡. 겨울이 되면 참 많은 음식이 더 맛있어지죠. 그래서 겨울철 식단은 그냥 체중 관리 때문이 아니라 혈압, 혈당, 혈관 건강을 지키는 핵심적인 생활 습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겨울엔 따뜻한 단백질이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몸의 기운이 떨어질 때 제일 먼저 챙겨야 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단백질입니다. 겨울에는 근육량이 빠르게 줄어드는 시기예요. 춥다 보니 움직임이 줄고 근육은 쓰지 않으면 금방 빠져버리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하루 한 끼 따뜻한 단백질 반찬 하나입니다. 두부조림, 생선 한 토막, 계란찜, 콩나물과 두부 넣은 된장국 같은 거요. 복잡할 필요 없고요. 몸에 잘 흡수되는 단백질을 따뜻하게 부담 없이 그렇게 한 끼만 지켜도 피로감이 줄고 혈당이 안정되고 몸이 훨씬 가뿐해집니다. 겨울철엔 탄수화물이 너무 당깁니다. 그래서 조절이 더 중요합니다. 겨울이 되면 신기하게도 밥, 빵, 떡 같은 탄수화물이 더 맛있어집니다. 왜냐면 우리 몸이 열을 내기 위한 연료를 찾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쭉 올라갔다가 금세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금방 허기지고 또 먹게 되는 악순환이 생기죠. 그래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밥은 반 공기. 이게 겨울철 건강을 지키는 황금 비율입니다. 그 대신 현미나 보리밥, 고구마 반 개, 잡곡밥 같은 건강한 탄수화물을 조금만 더해주면 겨울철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겨울 채소는 약입니다. 겨울에 나는 채소들은 다 이유가 있어서 나오죠. 시금치, 배추, 무, 당근, 미나리. 겨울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지키는 데 아주 탁월합니다. 특히 시금치는 겨울에 먹으면 단맛이 돌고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서 빈혈과 혈압 관리에 참 좋아요. 배추는 위장을 편하게 하고 무는 소화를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하루 2번 식탁에 채소 반찬이 단 하나라도 올라오면 그날 건강의 절반은 이미 챙기신 겁니다. 과일은 좋지만 겨울엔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귤 한 봉지를 놓고 손이 계속 갔던 경험 있으시죠? 겨울 과일은 비타민이 풍부해서 좋지만 문제는 당입니다. 귤 5개에서 6개, 배 반 개, 사과 1개 반. 이렇게 드시면 식사 한 끼보다 당분이 더 많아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기준을 정해드릴게요. 귤은 1개에서 2개, 사과배는 주먹 크기 1개, 포도는 작은 송이 1개. 이 정도면 혈당 걱정 없으면서 겨울 과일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겨울의 유혹, 국물 요리 건강하게 먹는 방법. 겨울은 국물이 너무 맛있는 계절이죠. 근데 여러분, 국물엔 나트륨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찌개류는 작은 한 그릇 안에 하루 권장량의 절반이 들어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 규칙만 실천해 볼까요? 국물은 3숟가락에서 4숟가락만 건더기 위주로 먹기.
이것만 지켜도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국물 맛은 그립지만 우리 건강이 훨씬 더 소중하니까요. 겨울에도 수분 부족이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겨울엔 목이 잘 안 마르니까 물을 덜 마시게 되세요. 그런데 건조한 겨울 공기에서는 오히려 몸속 수분이 더 쉽게 빠져나갑니다. 특히 혈액이 농축되어 혈압이 올라가거나 어지러움, 두통을 느끼는 분도 많습니다. 따뜻한 물이나 미지근한 물로 하루 5컵에서 7컵만 드셔보세요. 체온도 유지되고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피로감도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겨울엔 식사 시간이 곧 건강입니다. 겨울에는 몸이 둔해져서 끼니 시간이 뒤로 밀리기 쉽습니다. 아침을 건너뛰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점심에 폭식하게 되고 저녁엔 더 피곤해지고, 그래서 규칙이 아주 중요해요. 아침은 꼭, 점심, 저녁은 일정하게. 이 세 가지가 겨울철 신진대사를 안정시키는 가장 간단하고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겨울은 조금만 방심해도 몸이 쉽게 지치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식단만 잘 챙기면 1년 중 가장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따뜻한 단백질 한 번, 과일 한 개, 채소 한 접시, 국물은 조금만, 미지근한 물 한 컵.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몸을 지켜줍니다. 겨울을 잘 보내는 사람은 봄을 훨씬 가볍고 건강하게 맞이합니다. 여러분의 겨울이 따뜻하고 편안하고 무엇보다 건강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